요! 여기는 성수동에 위치한 탬버린즈 팝업 현장에 왔습니다. 탬버린즈의 테마는 이 자동차의 그 방향제를 설치할 수 있는 그렇게 나온 테마더라고요. 한번 스근하게 구경을 한번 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엠비엠 김지입니다. 안녕하세요. 와주셔서 감사해요.
안녕하세요.
아유, 저 이번에 이거 팝업 현장 기프트여가지고 이거 먼저 향이랑 요 향은 원래 탬버린즈에서 인기가 있었던 두 가지 향을 카 디퓨저로도 나온 거고, 요 이렇게 두 가지 향은 새로 나온 거예요.
오, 감사합니다.
이거 한번 응, 하나씩 맡아보시면서 제가 설명드릴게요.
어, 착하게.
평소에 운전 자주 하고 다니세요?
아, 저 운전 좋아하죠. 와, 귀엽다, 근데.
약간 평소 소파에 자주 해서 이런 미러만 소파에 직접
<laughs> 어, 이걸 세 개나 만들었다고?
네. 빨리 저기 사람들 너 웨이팅 걸어놨어?
나, 아니, 웨이팅 안 걸었지.
에이, 그럼 못 만들어.
<laughs>
나 한 시간 기다렸거든?
그 정도야? 여러분 오신다고 하면은 웨이팅이 상당히 긴다고 하면은.
나 어차피 집이 여기 앞이라.
아, 여기예요?
네,
예쁘다. 예쁘다. <laughs> 여기는 꼬르소꼬모에 오늘 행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넘어왔는데 저기 안쪽에 사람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한번 구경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이거 약간 쫄려가지고 형 <laughs> 이 약간 지금 아웃핏이 정말로 안 맞는 느낌.
지금 왼쪽에 남성분이
와, 여기 왔는데 진짜 잘못된 곳에 온 느낌이 그런 느낌이랄까? 상당히 많이 듭니다. 살면서 이렇게 조용한 행사장을 처음 와보고 그렇게 제가 도, 도서, 독서, 도서관에서 셀럽을 맞이하는 이런 기분. 네. 정말 이 조명은 되게 뜨거워가지고 막 엄청 열나는데 사람들이 다 아우터 멋있는 걸 입고 있다 보니까 다 완전 sweet한 느낌.
진짜 놀랄 게 없어. 여기는 이제 간지력이 없으면 버틸 수가 없는데 우리의 오늘 이 꾸밈 능력 정도가 굉장히 어, 어, 행사장에 <laughs> 누가 된 건 아닌지.
와, 힘들었다. 네. 이런데 오, 오는 게 맞나 싶기도 하고 제가 누가 된 것 같은 느낌이 많이 드네요. 여기 오는 것 자체가. 네, 오늘 다시 네, 나왔습니다. 오늘은 뭔가 비가 올 것 같진 않은데 날씨가 하루 종일 흐려가지고 네, 진짜 비 올 것 같은 날씨네요. 지금 최근에 한 이틀 동안 이제 밤을 너무 열심히 새다 보니까 그 에어하우스 여파, 아, 이번 한 주가 생각보다 좀 힘들었어요. 진짜 뭔가 제가 외국에 나가진 않았지만 이 외국에서 시차 적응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약간의 피로감? 그래서 아침에 운동 가는데도 아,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아침에 여덟 시까지 가는데 아, 눈이 빠릇빠릇하게 떠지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아, 체력이 진짜 옛날 같지가 않으니 좀 건강관리 좀 해야겠다라는 싶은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갔다 오니까 옛날 같지가 않아 진짜. 이런 곳은 이제 코스 이번 유월 달에 타카타 뭐 시보리라고 해서 콜라보를 하는 그런 게 있었더라고요. 그래서 코스의 쇼룸을 가서 간단하게 구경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가지고 네, 코스에 갑니다. 제가 평소에 자라 못지않게 코스를 되게 좀 많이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입은 옷도 코스를 입고 <laughs> 나와서 코스의 쇼룸을 간단하게 구경을 하고 그래서 한번 또 저녁에 일정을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합니다. 네. 아.
삼 층입니다. 올라갑니다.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카메라 들고 왔어요.
좋아, 좋아요. 음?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이쪽이 레이디스 컬렉션이고 이쪽이 menswear.
네. 오, 네.
지금 거의 신상 위주로만 다 나와 있기는 한데 어, 네, 지금 완전 핫한 것들로만 뽑아와가지고 카즈키 타바타라는 분의 컬렉션이에요.
네. 어, 저번에 구매했던 그거네요? 아, 네. 아, 네.
그래서 카즈키 타바타가 그분의 이름인데 타바타 이름을 따서 만든 컬렉션이고 이 염색 자체를 시보리라고 하거든요.
네. 네. 어.
그래서 네, 그 시보, 이, 이런 시보리가 아니라 이런 시보리 염색을 얘기하는 건데 총 세 가지로 나와 있는데 첫 번째는 어, 요게 그냥 스트라이프 모양은 처음부터 이렇게 양쪽을 이어붙인 다음에 스탠스로 장력이랑 플리츠를 이용해서 빠르게 염색한 다음에 만든 무늬.
아, 이, 이 시보리가 아니라 그 그냥 똑같은 거예요? 네. 아, 어, 네. 아.
그리고
어, 그 뭐 약간 과일 같은데? 아닌가요?
과일은 아니고 약간 눈꽃, 눈꽃 모양이에요.
동남아 과일. 눈꽃?
그래서 이게 세카라고 부르는데 이 원단을 삼각형으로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렇게 중력을 이용해서 여기 염색이 들어가면 빠르게 이렇게 염색해서 눈꽃 모양을 만드는 건데 케이터링 단조롭게 글로벌에서 가져가자 해가지고.
아, 네. 아, 아, 아,
근데 정말 다 맛있습니다.
벌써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
식사하고 가세요.
와, 제가 저번에 왔을 때 이게 식- 너무 맛있어가지고 진짜 다 먹고 갔거든요. 근데 진짜 이쁘다.
닭고기로 만들어진 단백질 보충도 할 수 있어요.
와. <laughs> 어, 저는 먹튜버는 아니지만 그냥 맛있다.
되게 담백하죠?
음.
이거 이 마요네즈 같은 경우는 직접 다 만드신 거예요. 너무 맛있게 드신다.
하나 더 먹어요. 살아생전 먹은 경단 중에 원탑인 것 같아요.
너무 광고처럼 맛있게 드시는 거 아니에요? 카메라가 워낙 좋아가지고 이거
너무 맛있어. 말차 그런 느낌인가? 아, 진짜 건, 건강해지는 느낌.
흡족스러운 그의 눈빛.
아니 무슨 약간 이거 마피아 소설만 게 너무 웃긴데 고급 찻집에 온 것 같아요, 진짜로. 너무 맛있다. 옷 구경하러 왔는데 맛 구경을 하고 있는데.
아, 일단 배부터 채우는 게 가 제일 잘 어울리실 것 같은데요?
음. 이거는 다 셋업으로 입게끔 나온 거죠, 그러면?
그렇기는 한데 단품으로 입어도 괜찮아요.
뭐 사실 안 어울릴 줄 알고 좀 걱정을 했는데 생각보다 멋있는 것 같아. 야, 전체적인 실루엣.
근데 무엇보다 사진에 자기가 잘 담기는 거 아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잘 못 찍어드리겠는 게 약간 마음에 안 드실까 봐.
음, 뭔가 이런 블랙에다가 이렇게 딱 매치하는 게 이 포인트로 주기 딱 좋은 터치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옛날에 어떤 분을 되게
뭔가 팬츠까지 이렇게 맞춰서 입으면 너무 뭔가 잠옷이나 이런 피서지에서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막상 또 이렇게 입으니까 뭐 이 여름에 아주 제빵인데요?
이 유스타는 라이너.
네.
너는 뭐야, 에이세컨즈?
네, 맞아요.
이게 그 상품 리스트가 없구나. 그러면은 그냥 등록금 만약에 할인 안 들어가는 거는 그냥
와, 식당 봐.
Yes.
대단하다, 대단해.
이거 메인 아니고 진행하면 될 것 같고, 만약에 할인이 들어가면은 이것도
와.
징하다.
근데 사실 더 있어요.
이것도 메인 상품 넣, 배너에 넣으려고.
보여줘.
보여줘, 너의 비밀 창고.
어, 어 괜찮.
근데 차사님도 이렇게 먹더라.
응.
뭐 봤잖아, 우리. 아니, 와, 진짜. 아, 아, 진짜 달걀 냄새.
그거 노른자 다 그냥 버려?
그 사회 기부.
이거 이거 이거.
누구한테?
<laughs>
그치.
누구한테?
음식물 쓰레기.
십 퍼센트 들어가는.
여기? The Core.
덕후?
응.
아, 음.
뭔지 알아요? 모르죠. <laughs>
어떻게 했는지 알아? 엠디님인데 눈을.
브랜드 엠디님이에요.
아니, 나 죄송한데.
안녕하세요. 아, 저, 저 안다고 해서 음 있잖아요.
어, 그래?
네.
알고 음.
네.
Full name 뭐예요?
알아서?
Full name 뭐예요?
Full name 말해봐.
Full name이 있어.
Full name이요?
응.
T H E C A.
음. 완전 모르는구만. 어, 지금 이러고 있어, 대표님한테.
아니.
이러고 있어.
제 이름은 신윤재고요. 모자 합쳤잖아 거기.
맞아. 오.
저희 한 세 개 있어요.
오.
그렇구나.
그 데드핏으로 유명하잖아요.
모자가 두 가지 사이즈가 나오지, 원래.
음.
그 데드핏으로.
음.
The Coolest Moment는 매 시즌마다 다양한 제품들을 우리만의 온도로 재해석하여
무슨 온도야?
한다면 할 수 있어.
돈이 보장된다면?
어, 그럼 빨아야지 뭐. 씨, 어쩔 수 없어.
그냥 뭐 막 천만 원 단위 말고.
네.
어.
그녀의 손길이라면.
음.
나솔은 출연료가
엄청 적잖아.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백만 원.
어, 그 오 일 내내 백만 원.
어.
근데 그거 알아? 그 슈퍼데이트권 아니면 다 자기 돈.
어. 아, 자기가?
아, 그래?
그러니까 데이트 코스 다 자기 돈이야.
아니 근데 그거 다 개인마다 출연료 다르다며.
아니야.
아니야, 백만 원.
걔네는 백만 원이야.
네.
걔네는 킥스인데, 그러니까 걔네는 진짜 사랑하러 나오는 거야.
음.
<laughs>
누나
아니면 자, 자기 사업 그거 하거나.
누나가 딱 나가시면 되겠네요.
난 완전, 난 내 삶 있어서 하지 그거.
여기, 여기 뭐 묻었어요.
음.
뭐 묻었어. 어디 갔던 거야? 뭐 싸우고 온 거 아니야?
여자친구랑 뭐라 했길래 저걸 저렇게 말하고 나 징그럽고 막.
저 물티슈, 저 클린 티슈 있다.
<laughs> 왜 저?
누나 요즘 외로우신 거 아니죠?
아니, 많이 외롭지. 와, 생크림 케이크 뭐. 이 새끼 이거.
아, 이 새끼 이거.
야, 이 새끼 이거. 취향이 그쪽이야? 아유, 생크림 케이크를.
전 초코를 더 좋아해요.
아, 진짜. 또 대표님한테 가서 말하지 마요. 저 카톡으로 얘기하는 거 아니야?
지금 이제 준비를 끝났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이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는데 혜인이 누나랑 같이 해요.
파이팅!
오 분 전이요.
그래서 오늘은 에잇세컨즈 브랜드랑 함께합니다. 네.
이제 성수동에 이제 열린 키츠 행사장을 다녀왔는데, 제가 일본 이제 도쿄 갔을 때 한번 키츠 매장을 가본 적이 있었어요. 그게 되게 진짜 평소에 볼 수 없는 막 다양한 편집샵의 이 물건들을 볼 수 있었거든요. 근데 성수동에 이제 한국 처음으로 다녀와 봤습니다. 근데 진짜 예쁜 게 진짜 많고, 예, 오늘은 또 구매하는 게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일부터 정식 오픈을 하는데 내일부터 구매를 할 수 있어서 아마 이 영상을 올라가는 건 좀 오래 있다가 올릴 것 같아서 나중에 한번 꼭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성수동에도 이런 거 생기니까. Good. 오, 모자 너무 예쁜데? 나중에 또 여유 되면은 또 이렇게 저기 매장 가서 구경을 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일은 이렇게 끝났고 다시 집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생각보다 오늘 바쁜 하루여가지고 생각보다 피곤하네요. 그러면 들어가 보겠습니다. 굿바이.